충성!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예비역 육군대위 황서진입니다. 제 영상을 보시면 아시다시피 매일 영상 시작 부분에 거수경례를 통해서 충성이란 경례 구호와 함께 시청자분들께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상명하복을 중요시하는 군대에서는 경례는 상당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상관에 대한 예의를 갖추는 제식의 일종으로 이와 함께 외치는 구호는 강인한 군인 정신을 되새기기도 합니다. 일례로 최근 가수 지드래곤이 전역을 했었습니다. 이때 수많은 팬들 앞에서 경례를 했었는데 경례 자세가 매우 이상해서 연예인으로서 군대를 갔다 왔음에도 불구하고 전역 당일날 엄청나게 네티즌들에게 욕을 먹었었죠. 앞서 말했듯 경례는 군대에서 하나의 예절이기 때문에 경례의 자세를 보게 되면 이 사람의 군대 생활을 대략적으로라도 알 수 있었다고 해도 전혀 과언이 아닙니다. 솔직히 저도 경례 자세가 그렇게 올바른 자세는 아닙니다. 그런데도 거수경례를 통해서 시청자분들께 인사를 드리는 이유는 군 장교 출신 예비역으로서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제가 나타낼 수 있는 최고의 예의를 표시하기 위해서 거수경례를 통해서 인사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이와 함께 외치는 이 충성은 육군에서 주로 쓰이는 일반적인 경례 구호이며 해군, 공군, 해병대 같은 경우에는 주로 거수경례와 함께 필승이라는 경례 구호를 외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육군은 이제 조금 더 자세히 들어가 보면 충성뿐만 아니라 필승, 백골, 전진, 이기자 등 한번 들으면 잊기 어려울 정도로 개성 넘치는 부대별 경례 구호들이 있습니다. 부대별 경례 구호가 다른 이유는 육군 규정을 보면 장관급 이상 지휘관 재량에 따라 구호를 대처할 수 있어서 부대별 전통과 그 특성에 맞게 자신들만의 부대 구호를 가지고 있는 부대들이 육군에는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너무 많은 부대별 경례 구호로 인해서 한때 육군은 전부대 충성으로 통일하려는 노력이 있었으나 길게는 6.25 전쟁 전부터 사용하던 부대별 전통과 특성이 가득 담겨져 있는 경례 구호를 하루아침에 바꾸는 게 쉽지가 않아 각 부대의 특성을 인정하는 선에 한하여 허용해 주었습니다. 자, 그럼 구호는 다르지만 대한민국 조국의 안전을 수호하겠다는 마음만큼은 모두가 똑같은 우리 육군의 부대별 경례 구호를 한번 다 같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충성! 충성이라는 경례 구호는 육군 표준 경례 구호이자 대부분의 육군 전 부대가 사용하고 있는 구호입니다. 제가 나온 수도방위 사령부 같은 경우에도 충성이라는 경례 구호를 사용했었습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강철! 자, 어디인지 아시겠나요? 제50보병사단의 경례 구호로서 불에 단련된 강철과 같이 강인한 필승을 나타내고자 부대 구호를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강철의 연금술사. 자, 다음은 세 번째, 결전! 결전이란 구호를 쓰고 있는 부대는 제20기계화 보병사단의 경례 구호로서 승부를 결정짓는 싸움이라는 사전적 의미를 가지고 있는 이 결전 의미만큼 정말 멋지게 들리는 경례 구호라고 생각합니다. 자, 다음은 단결! 이 단결이라는 경례 구호를 사용하고 있는 부대는 생각보다 많습니다. 특전사령부, 5사단, 35사단, 66사단, 75사단 등 여러 부대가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단, 결, 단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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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결. <laughs> 사랑해요.
드라마 특전사를 배경으로 한 우리 태양의 후예에서도 모든 경례구호를 단결이라고 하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었습니다. 추가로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 그 카투사 같은 경우에도 미군을 만났을 땐 미군식으로 그냥 거수경례만 하게 되고, 한국군을 만났을 때는 단결이라는 경례구호를 통해서 거수경례를 한다고 합니다. 자, 다음은 단결! 할 수 있다라는 경례 구호인데요. 제7보병사단의 경례 구호로서 무엇이든 언제든 임무만 주어진다면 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이 담겨져 있는 7사단만의 경례 구호입니다. 자, 다음 여섯 번째는 단결, 견적필살. 이는 25사단의 경례 구호로서 단결 뒤에 견적필살을 붙임으로써 보이는 적을 반드시 사살하겠다라는 의지를 담고 있습니다. 자, 다음 돌격! 아마 군을 다녀오시지 않은 분들이어도 이 부대 마크를 보면 이게 어느 부대인지 알 정도로 유명한 오뚜기 부대라 불리는 8사단의 경례 구호입니다. 공격 전투의 마지막 단계에서 적진으로 돌진하여 공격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맹호! 대한민국을 수호하는 용맹한 호랑이인 맹호 수도 기계화 보병사단의 경례 구호로서 대한민국 조국이 부를 때 언제나 적을 무찌른다는 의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백골! 자, 러셀이 소위와 중위 시절에 군생활을 했던 우리 3사단 백골 부대의 경례 구호로서 죽어 백골이 되어서도 나라를 지키겠다는 결연한 의지를 나타내고 있는 경례 구호입니다. 자, 다음 경례 구호입니다. 백마! 한 번쯤은 다 들어보셨을 경례 구호일 거예요. 제9보병사단의 경례 구호로서 6.25 전쟁 당시에 중공군과 치열한 전투 끝에 승리한 백마고지 전투의 정신을 계승하기 위해 제정한 경례 구호라고 합니다. 자, 다음은 북진! 대한민국 국군에 존재하는 유일한 기동군단이자 현재 군단장으로 인해서 매우 말이 많은 제7기동군단의 경례 구호입니다. 다른 부대와는 달리 전쟁이 날 경우에 주둔지를 떠나 북쪽으로 유일하게 진군한다는 북진이라는 경례 구호를 사용하고 있는 부대입니다. 자, 다음 선봉! 육군 지상작전사령부의 경례 구호로서 이전 3군 사령부의 경례 구호였습니다. 1군 사령부와 통합을 하면서 선봉부대의 이름을 그대로 땀으로써 선봉이라는 경례 구호도 유지하면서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다음 승진! 승리와 진격을 뜻하는 승진이라는 이름을 가진 제5군단의 경례 구호로서 최초 경례 구호는 원래 통일이었으나 2009년부터 해서 승진으로 변경되었다고 합니다. 자, 다음 이기자! 이 경례 구호도 매우 유명하죠. 다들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27보병사단 이기자 부대의 경례 구호로서 싸우면 반드시 이긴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전격! 대한민국 국군 최초 기갑여단이자 5군단 예하의 독립기갑여단인 제1기갑여단 전격부대의 경례 구호입니다. 실제로 저도 이 영상을 준비하면서 전격이라는 경례 구호가 있는 걸 처음 알았습니다. 자, 다음은 전승! 할 수 있다! 조금 길죠? 제51보병사단의 경례 구호로서 할 수 있다라는 표현을 통해 긍정의 힘을 끌어내며 어떠한 어려움이 닥쳐도 극복할 수 있다는 의지를 나타내는 경례 구호라고 합니다. 자, 다음 전진! 자, 제1보병사단의 경례 구호로서 북으로 계속해서 전진하라 라는 의미의 전진이라는 경례 구호를 쓰고 있다고 합니다. 자, 다음은 진군! 진군부대인 제6군단의 경례 구호로서 국방개혁 2020에 따라 1군단과 합병 예정으로 이 진군이라는 경례 구호는 곧 역사 속으로 사라질 예정입니다. 자, 다음은 통일! 자, 이 경례 구호는 6군단 예하의 독립기갑여단인 5기갑여단 철풍부대의 경례 구호입니다. 이 5기갑여단은 기존 철풍이라는 경례 구호에서 2014년도부터 해서 이 통일이라는 경례 구호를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이 영상을 또 준비하면서 이 철풍, 통일이라는 경례 구호를 쓰고 있다는 것도 처음 알았습니다. 참 신기하더라고요. 자, 다음 태풍! 자, 태풍부대인 제28보병사단의 경례 구호로서 적진을 태풍처럼 휘몰아쳐서 심장부를 일격해 무너뜨리겠다라는 결연한 의지가 보이는 경례 구호라고 합니다. 자, 다음 특공! 201 특공여단이나 203 특공여단 등 다양한 특공부대가 사용하고 있는 경례 구호라고 합니다. 그래서 누군가 특공이라는 경례 구호를 사용하면 특공부대 출신이구나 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은 필승! 필승이라는 경례 구호는 단결과 함께 정말 많이 쓰이는 경례 구호 중 하나인 것 같습니다. 실제로 제6보병사단, 그리고 제15보병사단, 그리고 30보병사단 등 다양한 부대에서 이 필승이라는 경례 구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6사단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부대 명칭인 청성을 경례 구호로 사용했었으나 최근에 이 필승으로 경례 구호를 바꿨다고 합니다. 그리고 2017년도에 정말 대박친 필승 I can do 구호가 있었죠. 제30보병사단의 경례 구호였습니다. 하지만 무한도전 진짜 사나이 편의 방송 출연 후에 뒤에 I can do는 삭제하고 현재는 필승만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화랑! 뭔가 화랑이라고 하면 이 화랑대가 생각나서 육사에서 쓰는 경례 구호인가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실제로 육사에선 충성이란 경례 구호를 사용하고 있고요. 이 화랑이란 경례 구호는 제11 기계화 보병사단에서 사용하고 있는 경례 구호입니다. 이 화랑이란 경례 구호는 신라의 화랑도와 같이 조국 통일의 선봉이 되겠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으며 이 구호는 이승만 초대 대통령이 명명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육군의 부대별 다양한 경례 구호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 영상을 보신 시청자분들이라면 이제는 어디선가 들려오는 경례 구호 소리만 들어도 아, 저 사람이 어디 부대에 소속된 장병이구나 라고 대략적으로 감이 오실 겁니다. 이와 연계해서 다음에는 부대별 부대 마크에 대해서 소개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우리 모두 경례구호를 그 누구보다 크게 외치며 군인정신을 되새기는 대한민국 국군 장병들을 향해 감사함을 전해보는 건 과연 어떨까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